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일 비전 뉴스입니다.
우리는 논산 일할 영혼구원과 십이 개국 집중 선교를 위해 복음의 능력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행복이 흐르는 생수의 강이 된다.
가을 행복 모임 삼 주차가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주에는 A타입 베스트와 B타입 베스트를 만나 필요 채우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나누어드린 행복 모임 수첩을 활용하시어 베스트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지속적이고 강력한 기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A타입의 베스트들은 행복 모임으로 초청해 주시기 바라며 초청에 응할 경우 행복 모임에 꼭 오실 수 있도록 간절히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혹 초청에 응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말고 좋은 관계 맺기를 계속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엇보다 베스트의 마음과 상황을 위해 행복 모임과 개인 기도 자리에서 지속적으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되고 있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하십니다. 어느덧 유난히 무더웠던 여름이 지나고 고추 잠자리 날아다니며 넝쿨 사이로 누런 호박이 동그러니 익어가는 가을의 문턱에 이르렀습니다. 점점 깊어가는 이 가을 저녁 가족들과 함께 재미있는 영화 한 편 어떠신가요? 돌아오는 토요일 저녁 일곱 시 미션센터 식당 옆 주차장에서 가정사역팀의 주관으로 가정영화가 상영됩니다. 영화 관람에 빠질 수 없는 팝콘과 떡볶이, 어묵탕 등 맛있는 간식이 준비되어 있으니 함께 오셔서 가족과 온 성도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 원합니다. 특히 이번 영화 상영에는 가을 행복 모임에서 정한 베스트를 초대할 수 있는 초대장이 준비되어 있으니 행복 모임 리더께서는 예배 후 나가실 때 초대장을 받아가셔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목요일 모세대학에서는 육십여 명의 학생들과 함께 노성에 있는 육군 항공학교를 방문했습니다. 항공학교의 역사와 현황에 대해 듣고 보유하고 있는 헬기에 대해 자세한 안내와 탑승도 해보았습니다. 또한 우리나라의 국방을 위해 수고하는 장병들을 위해 한마음으로 기도하며 식사도 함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와 많은 어르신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세워진 우리나라가 앞으로도 더 굳건히 세워져 나갈 것을 기대함으로 모든 일정들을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이를 위해 수고와 기도로 함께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교회 오종근 집사님께서 제십이 회 전국 소치미술대전에서 대상과 제삼십오 회 대한민국 미술대전에서 한국화 부문 특선을 수상하셨습니다. 함께 축하해 주시기 바라며 집사님의 지속적인 작품 활동을 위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수요 예배 시간에는 성찬식이 있습니다. 유아세례가 다음 주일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유아세례에 대한 문의 및 신청은 목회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호와니시 사십 기도회가 계속 진행 중에 있습니다. 힘써 새벽을 깨우며 기도운동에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을 대심방이 이번 주부터 시작됩니다. 신청하신 구역은 주보를 통해 심방 일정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례 소식입니다. 결혼 소식입니다. 출산 소식입니다. 입원하신 성도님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식당 봉사입니다. 다음 주 식당 봉사입니다. 모세대학 식당 봉사입니다. 이상 시월 이일 비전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